16. 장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래쪽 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쪽 속의 경계와 아래 베토론과 게세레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문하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아딸에서윗 베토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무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나실로에 이르러 야누아 동쪽을 지나고 야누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유단으로 나아가고 또다뿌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신에 이르나니 그 끝은 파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문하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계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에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17장 문하세 지파를 위하여 집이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문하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문하세의 장자 마기은 킬라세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릇과 파산을 받았으므로 문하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들을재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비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문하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릇의 손자 마길의 증손 문하세의 현손 슬로브앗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설과 눈의 아들 여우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낫과 바산 외에 문화세에게열 분깃이 돌아갔으니 문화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라 땅은 문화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문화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계만 밑부다까지이며그 오른쪽으로 와서 엔다부와 주민의 경계에 일어나니 답부와 땅은 문화세에게 속하였을 때문화세의 경계에 있는 답부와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그 경계가 가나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일어나니 문화세의 성업 중에 이 성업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문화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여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문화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이사갈에 이르렀으며 이사갈과 아셀에도 문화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베산과그마을들 가 이블르함과 그 마을들과 도울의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무기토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연덕 지역이라. 그러나 모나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함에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 자손이 여우수에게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기 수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까 하니 여우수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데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난족 속에게는 베스산과 그말들의 거주하는 사이든지 이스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우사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모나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민족의큰 권능이 있으니 즉한 분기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내 것이 되리니 비록 삼님이라도 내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가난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1 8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집하라. 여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기시엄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루벤과 문하세 반집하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그 땅을 그리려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방 경계는 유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베다웬 황무지에 이르며 또그 경계가 거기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데리며 또그 경계가 아다롯 아달로 내려가서 아래 베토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베토론 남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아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 자손의 성읍 기랏바알곧 기랏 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나니 이는 서쪽 경계며, 남쪽 경계는 기랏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냅도와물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쪽 흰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 흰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수 남쪽에 이르러 엔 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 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민 비탈 맞은편 글릴로스로 나아가서 루벤 자손 보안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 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에 있는 여매의 북쪽 해만이 그 경계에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호글라와 에메크시스와 벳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윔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암모니와 오브니와 개바인이 열두 성읍과 또그 마을들이며 기본과 라마와 부에롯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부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옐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부앗과 기라시니 열네 성읍이어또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19장 둘째로 시몬 곧 시몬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부엘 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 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랏과 부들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벤 말가봇과 하살 수사와 벤 르바앗과 사루엔이니 열세 성읍이었도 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네 성읍이었도 그 마을들이며 또 네개별 라마 곧 발라 부엘까지 이 성읍들을 둘러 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몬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몬 자손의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기시 자기들에게 너무 많음으로, 시몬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불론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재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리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답배셋을 만나, 용루아 맙 시내를 만나고, 사리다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로 다벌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라스로 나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대 해배를 지나 엣가신에 이르고, 내앗까지 연결된 림몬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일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가닷과 나할랄과 시무론과 이달라와 베들레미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순이 그들의 가족들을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로 이사갈, 곧 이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루엘과 크슬롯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랍빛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멧과 엔간님과 에나타와 벳파세스이며 그 경계는 다볼과 사하수마와 벳세벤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인이 모두 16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이사갈 자손 지파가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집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렛과 아맛과 미사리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매를 만나 시올림낮에 이르고 햇뜨는 쪽으로 돌아 베타곤에 이르며 수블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일 골짜기를 만나 베데맥과 느일에 이르고 갑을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루옵과 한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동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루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치 되며 또 음마와 아벳과 루오빈이 모두 스물 두 성읍과 그 마을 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그 가족들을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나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내게과 얌내를 지나 라꿈까지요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 타보레에 이르고 그 끝에서부터 훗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수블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시딤과 세루와 함맛과 락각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베나델과 페셈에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들을 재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울과 이르세메스와 사 살라핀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기프돈과 바알랏과 여홋과분네브락과가드림몬과 메알군과 락군과 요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우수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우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삼지 팀낫 세라를 주매 여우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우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루에 있는 회망문 여우 앞에서 집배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2 0 장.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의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어기에서서 그 성읍의 장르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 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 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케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리앗 아르바 곧헤브론과 여리고동쪽 요단 저쪽 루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가치파 중에서 길루앗 라목과 문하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곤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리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21장. 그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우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 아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몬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 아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문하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 성읍을 받았으며 게로손 자손들은 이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더라 모라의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르벤 지파와 갓 지파와 수볼론 지파 중에서 열두 성읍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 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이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집파와시몬 자손의 집파 중에서는 이 아래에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위 자손 중 그앗 가족들에 속한 아론 자손이 첫째로 제비 뽑혔으므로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라아르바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그 성읍의 밭과 그촌락들은여분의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 목초지요 또 림나와 그 목초지와 야뜰과그 목초지와 헤스도모와그 목초지와 홀론과 그 목초지와 그그 드빌과 그 목초지와 아인과 그 목초지와 유타와 그 목초지와 베세메스와그 목초지이니 이두 지파에서 아홉 성읍을 냈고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기본과 그 목초지와 개바와 그 목초지와 아나돗과그 목초지와 알몬과 그목초지곧곤 네 성읍을 냈으니 제사장 아론자선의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일 사람인 그 아자손 중에 남은 자들의 가족들 곧그 아자손에게는 제비뽑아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그 성읍들을 주었으니 곧 살인자의 도피성 에브라임 산지 세겸과그 목초지이요 또개셀과그 목초지와 깁사임과 그 목초지와 페토론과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 단지파 중에서 준 것은 엘드게와 그 목초지와 기부던과그 목초지와 아얄론과 그 목초지와 가들 임몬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문낫세 반지파 중에서 준 것은 다나과그 목초지와 가들 임몬과 그 목초지이니 두 성읍이라. 그아자선의 남은 가족들을 위한 성읍들은 모두 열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가족의 게르손 자손에게는 문나세반 지파 중에서 살인자의 도피성 파산곤란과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부에스드라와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두 성읍이요 이사갈 지파 중에서는 기시온과 그 목초지와 타브랏과 그 목초지와 야르뭇과그 목초지와 엔간 님과 그 목초지를 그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아셀 지파 중에서는 미살과 그 목초지와 압돈과 그 목초지와 헬갓과 그 목초지와 르홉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서는 살인자의 도피성 갈릴리 케데스와 그 목처지를 주었고 또 한모톨과 그 목처지와 가르단과 그 목처지를 주었으니 세 성업이라. 게로선 사람이 그 가족들을 받은 성업은 모두 열세 성업과 그 목처지들이었더라. 그 남을 레위사람 무라리사선의 가족들에게 준 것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용남과 그 목처지와 가르다와 그 목처지와 딥나와 그 목처지와 나할랄과그 목처지이니 네 성업이요. 루벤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베셀과 그 목초지와 야하스와 그 목초지와 그대목과 그 목초지와 무바앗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업이요 같이 파중에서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길러한 라못과 그 목초지요 이또 마하나임과 그 목초지와 헤서본과 그 목초지와 야셀과 그 목초지이니 모두 네 성업이라 이는 레위 가족의 남은 자 곤브라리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업이니 그들이 제비 뽑아 얻은 성업이 12 성업이었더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업은 모두 마흔여덟 성업이요 또그 목초지들이라. 이각 성읍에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 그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을 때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22장 그때에 여호수아가 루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문낫세반 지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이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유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진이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문하세 반지파에게는 모세가 바산에서 기업을 주었고 그 남은 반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유단 이쪽 서쪽에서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기업을 준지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낼 때에 그들에게 축복하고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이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새와 심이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의 형제와 나눌지니라 함에 루벤 자손과 가자손과문화세 반지파가 가나안땅 실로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떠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받은 땅곧 그들의 소유지 길르앗수로 가니라. 루벤 자손과 문화세 반지파가 가나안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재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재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 즉 이르기를, 루우벤 자손과 가짜손과 문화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재단을 쌓았다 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하살의 아들 비누아스를 길르하 땅으로 보내어 루우벤 자손과 가짜손과 문화세 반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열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러 루벤자 손과가차손과 문화세 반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부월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재단 외에 다른 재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라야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루벤자손과 가짜손과 문화세 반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되게 대답하여 이르되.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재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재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루우벤 자손 가짜소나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는 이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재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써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기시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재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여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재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제사장 비누아스와 그와 함께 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루벤자손과 가짜손과 무네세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레아사의 아들 비누아스가 루벤자손과 가짜손과 무네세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라살의 아들 비누아스와 지도자들이 루우벤 자손과 가차손을 떠나 길라 땅에서 가나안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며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우벤 자손과 가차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지 않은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루우벤 자손과 가차손이 그제단을 애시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